안녕하세요. 에어투데이 웨더캐스터 허유원입니다. 3일은 춥고 4일은 미세먼지다. 3한 3위가 기상현상으로 자리 잡는 듯합니다. 오늘 아침 서울을 비롯한 서울 경기 지역의 초미세먼지 농도가 1세제곱미터당 100마이크로그램 안팎까지 웃돌며 나쁨에서 매우 나쁨 수준까지 올랐는데요. 따라서 충북과 수도권을 중심으로 미세먼지 비상 저감 조치가 내려졌습니다. 비상 저감 조치는 초미세먼지 농도가 이틀 이상 50마이크로그램을 초과될 것으로 예상될 때 내려지는데요. 이에 따라 공공기관은 차량 2부제가 시행되고 미세먼지 배출 사업장은 조업시간 단축과 함께 배출량 저감 대책을 실시합니다. 공기질이 금방 깨끗해질 것 같아 보이진 않을 것으로 보여 계속해서 공기예보를 확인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공기예보입니다. 오늘은 전국 대부분 지역에 구름 많겠고 중부지방은 흐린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오늘 퇴근길 무렵 중북부 지역을 시작으로 5mm 안팎의 비 소식이 있는데요. 오늘 밤 시작된 비는 내일 중부 전 지역과 호남, 일부 경북 지역까지 확대되겠습니다. 한편 강원 일부 지역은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인 만큼 화재 예방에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서울 11도, 대전 14도, 부산 17도로 어제보다 4도가량 높겠습니다. 대기확산 지수는 서울과 부산이 보통, 그 밖에 대부분 지역이 높은 단계를 보이겠고요. 오늘 미세먼지 농도는 서울과 대전, 대구가 나쁨, 그 밖의 지역은 보통 단계를 나타내겠습니다. 초미세먼지 농도는 중부지방과 강원이 매우 나쁨, 충청과 영남 일부 지역 나쁨, 제주가 보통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감기 가능 지수는 경북과 충북 일부 지역이 매우 높음, 전남과 영남 일부 지역이 높음, 그 밖의 지역이 보통 단계를 나타내겠습니다. 내일까지도 미세먼지 걱정은 계속됩니다. 모레인 목요일에는 다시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밀려오면서 대기 중에 쌓인 미세먼지를 밀어내겠는데요. 다만 목요일 찬바람과 함께 다시 서울의 아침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는 등 예년 이맘때에 걸맞는 겨울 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에어투데이 공기예보였습니다.